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 건부장입니다. 자, 오늘 영상 진짜 주목해서 보세요. 서울입니다. 서울의 오구 타입 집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 자, 미쳤습니다. 강남까지 이십 분대 거리에 주파할 수가 있고요. 자, 이 호선 신대방역 도보권 내 이용 가능합니다. 신대방역 더 하이브퍼스트 한번 나와봤어요. 자, 여기 청약 끝났고요. 이제 일반 분양 진행을 합니다. 뭐 유상, 무상 옵션 혼재되어 있고, 신림동에 정말 오랜만에 공급하는 그런 집이에요. 지하 사 층부터 십오 층까지 총 백사십오 세대로 공급이 되는데 이십팔 년도 오월 달에 입주 예정이고요. 주변이 아직은 조금 노후 상권이다 보니까 앞으로 개발 계획이 무궁무진하다라는 점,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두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금액적인 부분, 옵션적인 부분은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려 볼 거고요. 뭐 집 주변은 말해 뭐 하겠습니까? 서울입니다, 그냥. 그러니까 학교부터 공원부터 병원부터 마트부터 뭐 다 있습니다. 자, 그런 곳에 드디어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요. 제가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오구 A타입 전실부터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자, 전실이 이게 이십사 평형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어요. 단차 시공도 들어가 있고 신발장이 무려 키 큰 장으로 네 칸이나 들어가 있는데 맨 앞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거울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나가시기 전에 스타일 체크하시기 좋고 일괄 수동 스위치 이쪽에 마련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도 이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유상, 무상 옵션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은 오셔서 직접 상담 받으시고 고르시면 되니까 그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여길 지나서 한번 거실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거실입니다. 거실폭 적당하게 굉장히 잘 나와 있어요. 그리고 우물천장입니다. 그래서 기본 천장고 이 점 삼에 우물천장 하시게 되면은 이 점 사 미터까지 나와서 개방감이 좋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창문 같은 경우에도 광폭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또 창살이 있는 거 너무 구닥다리식이잖아요. 여기는 강화유리로 또 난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경관 같은 거를 막히거나 막는 일이 없다라는 거, 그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소파 자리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사 인용 소파 무난하게 들어갈 수가 있고 각종 컨트롤러 위치도 이쪽 앞쪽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요거는 조금 욕심이 나는데 물론 옵션이기는 합니다. 근데 이쪽 벽면 쪽부터 주방 끝까지 해서 히든 도어로 해서 만들어 드릴 수가 있어요. 일체형으로. 이렇게 되면은 집을 조금 더 고급스럽고 넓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오셔서 꼭 직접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거실 건너편에 있는 주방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주방입니다. 주방은 거실과 대면 형태로 들어가 있어요. 근데 자, 이쪽 보시게 되면은 냉장고장 이렇게 투도어까지 들어갈 수 있을 법한 사이즈로 딱 들어가 있는 거 확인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주방 안쪽 보시게 되면 기역자 구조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 이런 느낌의 톤이 굉장히 감각적이고 세련됐다라고 보는 게 블랙 톤을 좀 사용을 했어요. 아래쪽은 좀 다크한 회색 빛깔 톤 사용했는데 요즘에 좀 젊은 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그런 톤이라고 하네요. 자, 이런 싱크볼 같은 경우에도 광폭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뭐 음식물 탈수기 이런 부분도 옵션 선택 가능하시고요. 안쪽 공간이 상당히 넓다 보니까 커피 머신이나 밥솥 같은 거 이쪽에 두셔도 충분하게 생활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 보시게 되면 뭐 광파오븐이나 식세기나 인덕션이나 이런 부분들도 음, 요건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지금 선택하시는 것보다는 나중 모델로 선택하시는 거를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자, 주방 여기까지 봤고요. 이제 메인입니다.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 텐데요. 안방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히든 도어 형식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자, 여기 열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안방입니다. 히든 도어 열고 들어오니까 이렇게 넓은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양쪽 다 한 열 자 정도씩은 나올 법한 사이즈 나오고 있고요. 침대 놔두시고 또 안쪽에는 드레스룸까지 있다 보니까 따로 장롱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쪽부터 발코니 확장 공간이거든요. 이쪽에 또 대피 공간 마련되어 있고, 이 부분 좀 아쉬우니까 이 공간에다가 뭐 티테이블 같은 거 놔두시고 뭐 아침에 티 한 잔 마시는 이런 용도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 따라서 이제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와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길이감이 깊어요. 그러다 보니까 데일리 옷부터 계절옷까지 충분하게 수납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쪽 앞쪽에다가 화장대 놓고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부부 욕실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같은 경우에 굉장히 넓게 들어가 있는데 샤워 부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면대 변기, 그리고 안쪽에 보시게 되면은 거울 수납장까지 깔끔하고 넓게 들어가 있는 부부 욕실이었고요. 자, 이어서 두 번째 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는 판상형 포베이 구조이기 때문에 방들이 다 커요. 안방 못지않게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다 큽니다. 그래서 여기는 사 인 가족도 충분하게 생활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집이고요. 어, 그럼 세 번째 방, 아까 문이 없었죠? 자, 어디 있냐면 여기에 있습니다. 자, 이 집의 특징이 뭐냐면은요, 이렇게 안방보다 더 넓은 방으로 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이 문도 다실 수도 있고, 문도 떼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것도 나는 원치 않는다 그러면은 여기 그냥 벽 세우고요, 온전하게 방 두 개 또 그대로 쓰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트랜스포머 선택이 가능하니까 그 부분도 염두에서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안쪽 방도 두 번째 방과 사이즈가 동일합니다. 그래서 자녀분 두 분이시면은요, 어린 자녀부터 성인 자녀까지 무난하게 쓸 수가 있고 싸울 일이 없어요. 그리고 붙박이장 이런 옵션들도 다양하게 선택이 가능하니까 그 부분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복도에 있는 팬트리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쪽 다용도실 또 열어보세요 라고 깜찍하게 들어가 있죠. 여기를 딱 열었을 때 세탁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니, 그래서 이렇게 뭐 워시 타워 두셔도 되고, 이거 이십팔 년 오월 입주니까요. 그때는 지금 일체형 나온 거 있잖아요. 더 좋게 나올 거거든요. 그거 두시면은 넓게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메인 욕실입니다. 입구 쪽에 있는데 또 빼놓을 수 없는 욕조 들어가 있고, 거울 수납장, 그리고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메인 욕실이었습니다. 이렇게 오늘의 집도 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자, 강남까지 이십 분대 거리에 직주 근접으로 출퇴근할 수 있는 곳에 이렇게 좋은 집이 있습니다. 이십팔 년도 오월 달에 입주 예정이고요. 계약 조건도 굉장히 심플하고 문턱이 높지 않기 때문에 서울에 드디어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매물번호 확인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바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